자, 안녕 육 학년 친구들. 자, 음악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악 이 단원 어, 교과서 삼십 쪽에서 삼십일 쪽을 해볼 겁니다. 자, 먼저 화면에 나타나 있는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홍도가 그린 단원도의 일부입니다. 자, 지금 사람들이 모여서 놀고 있죠. 놀고 있는데 음악을 들으면서 놀고 있어요. 자, 어떤 악기의 연주냐? 바로 거문고라는 거죠. 자, 이 그림을 보고 이 악기가 거문고라는 것을 알아낸 것은, 자, 거문고 가야금하고도 좀 비슷한데 연주할 때, 예, 거문고는 도구를 하나 이용합니다. 여기 기다란 막대 같은 거 있죠? 자, 이걸로 줄을 튕깁니다. 자, 그래서 이 악기가 거문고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재라는 사람이 그린 월하취적도. 자, 월하라는 것은 달 아래서 적은 피리를 뜻해요. 자, 그래서 대금을 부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작자미상의 수갑개첩이라는 그림인데, 어, <laughs> 음악 시간이지만 이 그림의 제목이 수갑개첩이에요. 자, 수갑개첩. 예, 경찰들이 쓰는 수갑 그거 아니고요. 여기서 수갑이라는 것은 수는 나이수, 예, 나이를 맡아, 말하는 거고, 예, 갑은, 예, 나이가 동갑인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나이가 동갑인 사람들의 모임. 야, 개는 우리 뭐 친목계, 무슨 개, 무슨 개, 뭐 개똥 묻는다, 뭐 이런 이야기 있었죠. 뭐 아는 사람은 알고. 자, 그래서 나이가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놀 때의 그, 그 장면을 그림으로 나타낸 건데, 자, 여기에 악공들을 불렀어요. 그렇죠? 예, 여러 가지 악기가 나오죠. 거문고도 나오고요. 예, 대금도 나오고, 자, 요거는 우리 해금이라고 하는 바이올린 비슷한 악기, 전통 악기. 예, 그리고 장구 치는 사람들도 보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피리 부는 사람도 있고요. 자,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놀았어요. 자, 풍류의 의미를 알아보자 라고 했는데, 풍류가 뭐냐? 예, 노는 거예요. 풍치가 있고 멋스럽게 노는 일. 자, 풍치가 있고 멋스럽게 놀 때는 뭐가 빠지면 안 된다? 음악이 빠지면 안 된다. 그래서 음악을 예스럽게 일컫는 말을 풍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선비들은 악기를 연주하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음악 감상을 통해서 풍류를 즐겼다고 하죠. 자, 그래서 풍류, 자, 음악이 포함된 노, 놀이 또는 노는 것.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교과서 삼십 쪽 맨 위에 써 있죠? 줄풍류에 사용되는 악기의 음색을 구별하여 감상해 봅시다. 예, 줄풍류, 줄풍류, 그 다음에 악기의 음색. 자, 여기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어요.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악곡을 소개하면 천년만세중 양청도드리, 예, 양청도드리라고 하는데, 자, 줄풍류, 예, 풍류는 음악을 감상하면서 즐기는 것을 우리가 풍류라고 했는데 줄이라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악기가 어떤 악기들이 들어있을까요? 예, 줄로 되어 있는 악기가 예, 중심이다. 예, 그런 겁니다. 자, 천년만세는 여기 써있죠? 수명이 천년만년 이어지길 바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천년만세는 줄풍류의 음악이며 세 개의 악곡으로 이루어진 모음곡이다. 양청도드리는 그중 두 번째 곡으로 경쾌하고 빠른 분위기의 음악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양청도드리 이거 뭐냐? 그냥 거문고를 연주하는 방법 또는 거문고를 연주하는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줄풍류와 풍류방의 의미를 생각하며 감상을 해봅시다 했어요. 줄풍류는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요? 줄풍류는 줄, 자, 현악기를 뜻하며 거문고가 중심이 되는 연주 형태이다. 자, 우리 가야금하고 거문고의 큰 차이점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생김새는 얼추 비슷하죠. 자, 그런데 거문고는 이렇게 손가락 사이에 이렇게 막대 같은 거를 넣어서 막대로 튕깁니다. 예, 그게 차이가 나는 점이에요. 자, 풍류방. 풍류방 뭐냐? 자, 풍류방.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음악을 연주하고 감상하는 것을 풍류방이라고 합니다. 자, 방이라는 것은 장소를 뜻하고 풍류는 음악을 감상하는 곳, 뭐 음악을 감상하는 것, 음악을 감상하며 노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 노는 장소를 풍류방이라고 해요. 자, 요즘으로 치면 뭐냐? 예술의 전당의 콘서트홀, 예, 또는 우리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아람누리 또는 어울림누리에 있는 예, 콘서트홀도 되고요. 또는 작은 음악 감상실, 또 홍대 같은데 그 음악 연주하는 콘서트홀 같은 곳이 있습니다. 자, 음악 연주하고 감상하는 곳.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음악을 연주하고 그것을 듣는 곳, 이거를 옛날에는 풍류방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예, 한번 들어볼까요?
예, 어디선가 옛날 사극이라든지 이런 데서 들어본 듯한 음악이죠. 자, 그러면 어, 연주의 악기를 살펴보고 한 번 더 감상을 해볼 건데요. 자, 교과서 삼십 쪽에도 잘 나와 있어요. 자, 딱 보니까 이거 첫 번째, 요거는 보니까 손에 뭔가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죠? 예, 손에 뭔가가 없습니다. 자, 요거는 가야금이 됩니다. 가야금. 자, 요거는 우리 아까 서양의 바이올린 비스무리하게 생긴 거, 얘는 우리 해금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어, 우리가 한번 불러봤었죠. 예, 우리가 불러봤, 연주를 하려고 노력을 해왔던 거, 예, 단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옆으로 좀 크죠? 큰, 예, 관악기 대금. 자, 그 다음에 요거. 요 가운데 요거는 우리가 교과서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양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야금, 해금, 단소, 대금은 다 알겠는데 양금은 뭐냐? 예, 양금은 어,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십팔 세기, 자, 천칠백 년대 서양의 쪽에서 들어온 악기라고 해요. 자, 이것도 줄로 되어 있는 현악기인데, 자, 우리 가야금이나 요 맨 끝에 있는 얘, 여기 손에 술대라고 하는 나무 막대 같은 거 있죠? 얘가 거문고인데, 거문고나 가야금의 줄은 예, 금속으로 되어 있지가 않는데, 요 양금은, 서양에서 들어온 이 양금은 금속줄이라고 해요. 금속으로 만들어진 줄. 그래서 예, 양자가 붙어 있으면 서양에서 유래된 것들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것도 서양에서 들어온 악기인데 서양에서는 거의 안 쓰죠. 예, 국악기가 되어버렸어요. 자, 요거는 새피리, 가느다란 피리라는 거고, 요거는 어, 여러분들 다 다뤄봤죠? 장구예요. 자, 자, 장구라는 거. 자, 그러면은 이 악기의 음색들, 자, 어디서 어느 부분에서 어떤 악기의 소리가 나는지 찾아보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었죠? 자, 곡의 분위기를 살펴보면 경쾌하고 즐거운, 경쾌해서 즐거운 잔치에 어울릴 것 같다. 그쵸? 자, 우리가 사극에서 이런 음악을 들었던, 어, 기억이 떠오르는 친구들은 그 장면도 같이 떠오르는데 꼭, 예, 잔치할 때, 예, 우리 그 뭡니까, 춘향전에서 예, 이도령이 암행어사 출두여 하기 전에 변사또가 잔치할 때 이런 음악이 나오고, 또는 그 영화에서 예, 왕이 잔치를 벌이는 장면에서 이런 음악이 나오죠. 자, 특히 그 궁궐에서 잔치 벌일 때 이런 음악을, 이 음악을 꼭 연주를 했었다고 해요. 왜요? 천년만세. 예, 우리 임금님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사세요. 예, 이런 의미죠.
흥겨운 가락인데 소리가 크지는 않아. 예, 잔치할 때 예, 음식도 먹고 옆에 있는 사람하고 얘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 소리 때문에 대화를 할 수 없다면 예, 잔치 분위기가 망치겠죠. 예, 그래서 그 오케스트라 연주처럼의 어떤 그런 큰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자, 줄풍에 사용되는 악기를 알아봅시다. 술대로 줄을 쳐서 연주하는 거 뭐라고 했어요? 자, 제일 먼저 나온 거, 그렇죠? 예, 거문고. 거문고 소리는 어떻게 날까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줄을 뜯거나 퉁겨서 연주한다. 자, 요거는 그래요. 가야금이죠. 가야금. 예, 그 다음에 가야금 소리 많이 들어봤죠? 거문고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 그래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번에는 활로 줄을 문질러서 연주한다고 그랬어요. 자, 활로 줄을 문지른다. 예, 바이올린하고 비슷하다. 예, 해금입니다. 해금. 자, 얘는 바이올린하고 비슷하다고 그랬는데, 어, 그 활로 줄을 문질러서 연주하는 서양 악기 크게 네 가지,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 이렇게 네 가지의 그 대표적인 현악기가 있는데, 활로 줄을 문질러서 연주하는 그 중에서 바이올린이 좀 높은 소리가 납니다. 높은 고음이 나고요. 그 다음에 비올라, 첼로, 더블베이스 쪽으로 갈 때 낮은 음이 나는데, 이 해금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그렇죠. 이 해금도 앞에 거문고나 가야금보다 좀 높은 소리가 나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자, 채로 줄을 쳐서 연주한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악기 중에 남은 현악기, 서양에서 들어왔다. 양금. 네, 양금 소리, 예, 줄이 금속으로 되어 있다고 했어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예, 궁금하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딱 그 소리의 분위기가 예, 우리 고유의 소리 같으면서도 서양 소리가 섞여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죠. 그 다음에 줄을 이제 소리가 어, 금속으로 줄이 되어 있다는 그 특징을 아주 잘 나타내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삼십 조까지 천년만세 양청도드리, 예, 천년만세 양청도드리 그리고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다음 음악 시간에 교과서 삼십일 쪽 부분, 예, 거문고에 대해 알아보고 음색을 구별하며 감상해 봅시다. 예, 양청도드리의 일부분을 율명으로 부르고 노랫말을 만들어 불러봅시다. 자, 요거 다음 음악 시간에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